AI 시대, 무엇을 준비하고 계십니까? AI는 위기이자 기회입니다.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AI 활용 능력입니다. 2025년 대구YMCA 평생교육원이 새롭게 출발합니다. 대구YMCA 평생교육원은 고용노동부 인증 직업훈련기관입니다. 최고의 강사진과 함께 다른 곳에서 쉽게 찾아볼 수 없는 맞춤형 AI 전문 교육을 제공합니다. AI 교육으로 더 넓은 가능성을 만나세요. 지금 당신의 한 걸음이 미래를 바꿉니다. 대구YMCA 평생교육원 핵심 AI 전문 교육과정은 AI 사무자동화, AI 홍보마케팅, AI 디자인, AI 영상·이미지, AI 웹툰·웹소설 등이 있습니다. 대구YMCA 평생교육원에서 시작하세요.